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미스터리 중 하나, 바로 바하마의 삼각지대, 즉 버뮤다 삼각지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지역은 수많은 실종 사건과 미스터리로 전 세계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그 속에 숨겨진 진실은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미스터리한 지역을 함께 탐험해 볼까요? 일. 삼각지대의 정의와 위치. 버뮤다 삼각지대는 아틀란틱해에서 죽음의 삼각지대라는 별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지역은 정확히 어디에 위치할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버뮤다 삼각지대는 미국 플로리다주, 바하마, 그리고 포르투갈의 아조레스 제도를 연결하는 가상의 삼각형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이 삼각지대의 중심에서 발생한 수많은 실종 사건들이 이 지역을 미스터리로 만들었죠. 첫 번째로 이 지역의 해양사고는 십오 세기 말 콜럼버스의 항해 중 기록된 일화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그는 이 지역에서 불가사의한 불빛을 보았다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이 삼각지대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수백 년 동안 다양한 사고들이 일어나면서 미스터리한 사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이십 세기 초부터는 그 실종 사건들이 대중의 관심을 끌게 되었고 그 원인을 규명하려는 시도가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이 지역은 또한 바람과 해류, 기후가 특이한 방식으로 교차하는 지점에 위치하고 있어 자연적인 원인들로 인한 사고가 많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많은 과학자들이 버뮤다 삼각지대를 연구하며 그 미스터리한 속성을 규명하려고 했습니다. 이. 실종 사건들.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발생한 가장 유명한 실종 사건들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잘 알려진 사건은 아멜리아 에어하트의 실종 사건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아멜리아 에어하트는 세계 일주를 시도하던 중 이 지역에서 실종되었습니다. 그녀와 함께 비행하던 동료 프레드 누넌과 함께 비행기와 그 흔적은 지금까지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버뮤다 삼각지대의 미스터리를 상징하는 사건으로 남아있으며 그녀의 실종 이후에는 많은 이들이 이 지역에 대한 궁금증과 두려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오일 미 해군의 오 대의 폭격기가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실종된 사건도 매우 유명합니다. 당시 플라이트 십구라고 불린 이 훈련 비행 중 오 대의 폭격기가 연락이 끊기고 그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일어난 수많은 사건 중에서도 특히 의문을 남긴 사건으로 그 원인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도 여러 가지 이론이 존재합니다.
그 외에도 많은 선박과 항공기가 이 지역에서 실종되었으며 그중 일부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십팔 년에는 유에스에스 사이클로프스라는 미국 해군의 선박이 실종되었고 그 배가 마지막으로 접촉했던 위치가 바로 버뮤다 삼각지대였습니다. 이 선박은 삼백구 명이 탑승한 상태에서 기상 악화에 의해 조난을 당했다는 설도 있지만 지금까지 그 배의 잔해나 실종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삼. 미스터리한 이론들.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발생한 사건들을 설명하려는 다양한 이론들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 자연적인 이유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수심이 매우 깊고 강력한 해류와 대기의 변화로 인해 사고가 일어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언급되는 이론은 바로 자기장 이론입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삼각지대 주변의 지자기 이상 현상 때문에 항법 기기들이 고장이 나거나 길을 잃게 된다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이 지역에서 많은 항공기들이 기기 오류로 실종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메탄가스 이론이 있습니다. 이 이론은 해저에서 메탄가스가 발생하여 그 가스가 물에 포함될 경우 물의 밀도가 급격히 변하면서 선박이 갑자기 침몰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 메탄가스는 해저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며 그 양이 많을 경우 주변의 선박이나 항공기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신비로운 이론, 바로 외계인 이론입니다. 일부 이론가들은 외계인의 존재와 관련된 미스터리적인 요소가 이 지역에서 일어나는 사고들과 관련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이론은 그동안 벌어진 사건들이 너무나 불가사의하고 설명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 초자연적 존재의 개입을 의심하는 사람들에 의해 제기되었습니다. 실제로 버뮤다 삼각지대에서 유에프오를 목격했다는 사람들의 주장도 있으며 이 지역이 외계인의 연구 지역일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 과학적 연구. 버뮤다 삼각지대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는 끊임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 초부터 지금까지 여러 과학자들과 전문가들이 이 지역에서 발생하는 현상들에 대한 연구를 해왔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일부 사고들은 사실 자연적 원인에 의한 것일 가능성이 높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소가스가 바닥에서 올라와 선박을 끌어들이거나 강력한 폭풍이 갑자기 발생하는 등의 현상입니다. 또한 버뮤다 삼각지대는 지역적 특성상 태풍, 허리케인, 해양학적 특이 현상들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이런 기상 조건은 선박과 항공기에 큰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한 사고들이 실제로 많이 발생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주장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에서 발생한 모든 사고를 단순한 자연적 원인으로만 설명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여전히 과학자들은 이 지역에서 발생하는 특정한 현상들이 어떻게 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지에 대해 연구하고 있으며 그 결과는 점점 더 많은 의문을 낳고 있습니다. 버뮤다 삼각지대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수많은 사건과 이론들, 그리고 미스터리한 분위기는 이 지역을 더욱 신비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 어떤 과학적 해석이나 이론도 모든 사건을 설명하기에는 부족한 듯 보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지역에서만 유독 이런 미스터리한 사건들이 발생할까요? 이에 대한 답은 명확하게 규명되지 않았지만 아마도 그 지역의 자연적인 특성과 기후변화, 그리고 여전히 알려지지 않은 지구의 여러 신비로운 요소들이 결합되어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버뮤다 삼각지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흥미로운 연구 주제가 될 것이며 그 미스터리한 분위기 덕분에 이 지역에 대한 궁금증은 끊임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지역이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버뮤다 삼각지대의 미스터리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지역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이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다는 사실이 신비롭고 흥미로운데요. 여러분도 혹시 이곳에 대해 알고 있는 흥미로운 이야기나 이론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신비로운 미스터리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